단 하나의 적, 그리고 단 하나의 목표를 두고 달려왔던 한 가족이었기 때문에 그 지점이 달라지는 순간 음, 안타까움과 분노와 이 질문이 나오게 된 상황까지도 그냥 싫은 이런 일이 도대체 왜 생겨서 그 마음이었을 거라고 봐요, 기본은.
음. 네.
그리고 감정이 격앙되고 표현이 어, 항상 이렇게 생동감 있게 자유롭고 또 듣기 편하고 재미있는 표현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말하는 과정에서 감정이 격앙되어 이제 당신도 모르게 더 극단적이고 또 강한 표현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최강욱 의원님의 선의는 의심하지 않아요.
네.
예.
음.
늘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 하나, 논평을 하면서도 그리고 정치인들에 대해서 평가하는 자리에서도 편집된 한 장면을 가지고 그 사람의 지금까지의 걸어온 모든 길, 그 사람이 보여주었던 모든 진정성을 한꺼번에 잘라내거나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. 네.
그게 비록 더 사랑했기 때문에 더 큰 실망, 더 큰 상처가 될 수는 있지만 음, 한마디 말로 그 사람이 보였던 인생이 폄하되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래서